로또 천이백육 회 예상번호. 이번 주 이것 모르면 손해입니다. 로또 천이백육 회 예상번호 분석 결과는 역대 당첨번호 데이터를 반영하여 이번 주 최적의 조합을 제안합니다. 실제 당첨 정보에 기반한 홀짝 비율, 핫콜드, 연속 흐름 등 핵심 정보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토요일 로또 추첨에서 일 등 당첨을 안겨줄 제외수 및 추천수 조합까지 모두 공개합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당첨 행운을 예약하세요. 로또 총합계. 로또 당첨번호 육수를 합한 총합계 기준 데이터로 최근 삼 회 총합계 및 평균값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천이백삼 회, 백삼십, 천이백사 회, 백오십칠, 천이백오 회, 백십육, 삼 회차 평균값 백삼십사 점 삼. 전체 평균 수치와 비슷한 수준이므로 로또 천이백육 회 총합계는 백오십에서 백삼십까지 구간을 예상합니다. 로또 삼 배수. 로또 당첨번호 육수에 대한 삼 배수 기준 데이터로 최근 삼 회 삼 배수 및 평균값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천이백삼 회, 네 개, 천이백사 회, 한 개, 천이백오 회, 영 개, 삼 회차 평균값 일 점 육 개. 전체 평균 수치보다 낮은 수준이므로 로또 천이백육 회 삼 배수는 세 개에서 두 개까지 구간을 예상합니다. 로또 핫콜드. 로또 천이백육 회차 기준으로 최신 당첨번호 데이터를 정리한 마흔다섯 개 번호의 핫콜드 분포 현황입니다. 로또 번호의 출현 빈도를 살펴보면 유독 자주 출현하는 활발한 숫자와 홀로 오래 미출되는 조용한 숫자가 있습니다. 핫콜드 분석법은 이러한 두 가지 흐름을 파악하여 가장 이상적인 비율을 찾아내는 전략입니다. 이를 통해 현 시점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면서 미래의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핫콜드 방식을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나만의 합리적인 번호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핫 구간은 십 주 이내 출현한 번호인 강세 구간으로 핑크색 계열로 표시되어 있으며, 콜드 구간은 십 주 이상 미출된 번호인 약세 구간으로 하늘색 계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
지난 회차 천이백오 회 복귀. 이, 삼 구간 이 수에서 삼 수 예상. 영수 출현. 사, 육, 칠 구간 이 수에서 삼 수 예상. 일 수 출현. 콜드수. 십 번대 다섯 개 번호 십삼, 십구, 십일, 십칠, 십사 일 수 예상 중. 영수 출현. 이번 회차 천이백육 회 예상. 삼, 사 구간 이 수에서 삼 수 출현 예상. 오, 육, 구 구간 이 수에서 삼 수 출현 예상. 콜드수. 중간에 위치한 다섯 개 번호 십, 십일, 이십이, 십칠, 십사 중 일 수 예상. 홀짝 번호. 최근 십 주간 홀수 우위 오 회, 중간 이 회, 짝수 우위 삼 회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지난 회차인 로또 천이백오 회에서는 홀수 네 개와 짝수 두 개인 홀수 우세로 나왔습니다. 이웃수. 이웃수는 이전 회차의 당첨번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주변 번호를 의미합니다. 로또 천이백오 회 이웃수는 삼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등장하면서 단 일 수만을 기록했습니다. 모든 번호대가 고르게 포함된 로또 천이백육 회 이웃수는 이 수에서 삼 수를 예상합니다. 연속번호. 최근 십 주간 연속번호가 출현한 회차는 총 오 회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지난 회차인 로또 천이백오 회에서는 어떠한 연속번호도 나오지 않아 영 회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십오 주간 미출번호. 지난 십오 주 연속으로 당첨되지 않은 로또 번호는 네 개입니다. 최근 오십이 주간 로또 궁합수. 지난 일 년 동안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유독 함께 동반 출현한 번호들이 있습니다. 오 번과 이십육 번, 칠 번과 구 번, 구 번과 이십사 번, 십육 번과 이십삼 번, 십육 번과 삼십일 번, 이십칠 번과 삼십팔 번의 여섯 개 조합이 각 사 회씩 출연했습니다. 이번 주 번호 선택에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로또 분포도. 단순히 당첨번호 리스트만 보는 것으로는 흐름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. 이때 로또 분포도를 활용하여 번호를 시각화하면 무질서해 보이는 숫자 사이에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로또 분포도는 최근 당첨번호의 동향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강력한 분석 도구입니다.
로또 천이백오 회에서는 단번대 번호에서 이 점 오 개, 십 번대 번호에서 한 개, 이십 번대 번호에서 한 개, 삼십 번대 번호에서 한 개, 사십 번대 번호에서 한 개가 출현했습니다. 로또 천이백육 회에서는 십 번대 번호와 삼십 번대 번호를 중심으로 구성하면서 단번대 번호 또는 사십 번대 번호 중 한 개를 가져가는 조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로또 분포도가 필요한 이유. 매주 같은 비율로 출현하지 않는 로또 당첨 번호를 시각화하면 머릿속으로만 계산하던 데이터들이 하나의 흐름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전체 마흔다섯 개 로또 번호를 일에서 십, 십일에서 이십, 이십일에서 삼십 등 십 번 단위 구간으로 세분화하고 출현 빈도를 색상으로 표시하여 한눈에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로또 분포도를 활용하면 특정 구간의 집중 현상과 편중 현상을 바로 파악할 수 있어 구체적인 조합 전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보는 방식에 따라 그 가치는 달라질 수 있으므로 로또 분포도를 통해 보이지 않던 당첨의 흐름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. 로또 천이백육 회 제외수 및 추천수. 제외수와 추천수를 고려한 필터링 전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로또 천이백육 회 제외수 십육, 삼십육, 사십오. 로또 천이백육 회 추천수 이, 오, 칠, 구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칠, 이십, 이십일, 이십칠, 이십구, 삼십삼, 삼십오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삼. 로또 천이백육 회 예상번호 데이터는 숨겨진 숫자의 흐름을 읽는 분석 과정입니다. 핫콜드, 당첨번호 분포, 이웃수 등 지난 당첨번호와의 연결고리를 분석하는 체계적인 접근법을 구현합니다. 로또 일 등 당첨을 기다리면 행운이지만 준비하면 전략이 됩니다. 오늘의 예상번호가 일 등 당첨 행운으로 이어지길 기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